안녕하세요. 오늘 친구들과 게임하시겠습니다. 아휴. 자, 오늘 상어님과 판다님과 같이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유지훈으로.
내 본명을 말하다니. 오케이. 근데 트롤짓 하면 어떻게 될까?
트롤짓 하면 난 너를 죽이는 트롤짓 사라겠지?
이거 내가 처먹을 거야. 두 개 먹었다. 여기 또 하나 있다. 저기 블루다.
네, 4개 모았다.
정말 개같다.
블루 있어. <laughs>
블루 날 못 봤다. 멍청한 자식.
형아, 나 지금.
너 죽었냐?
아니, 아직.
아니, 저건.
나 4개. 4개 찾았어.
아니, 너.
나 3개.
어디 있어, 블루? 잠깐, 그린이 보이네.
안녕?
그린과 술 뒤졌다.
블루 저기 아래 있네.
사람의 시체입니다, 여러분.
왜 쫄보들이 있어, 뭔.
여러분, 전 여기서 절대 죽지 않고 트롤짓을 꼭 할 거예요.
아니, 저 개새끼.
<laughs> 우리 유튜브에 욕을 그린이다. 이거 예전에 준이와 그때 같이 했을 때 그린 때문에 내가 죽었었어.
죽을 뻔했는데.
이거 나처럼 어?
블루
먹어야지 얘들아.
나처럼 용감하게.
아, 이거 내가 넣으면 끝이.
블루 있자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죽을 뻔. 준이야, 네가 날 살렸어. 내가 넣어야 되나?
당연한 거 아닐까?
굳이 넣어야 될까? 나 지금 15개 있는데.
쟤 왜 안 쫓아오지? 쫓아오다 말았는데,
그럼 나도 여기서 상자에 벗으면 어떻게 될까?
죽어.
그린 있어요. 그린 있어요. 그린 있어요.
다 넣었어. 오케이, 나 엄청 채웠쥬.
10개 채웠네.
이게 바로 나 유지원 공룡 클라띠인데 어떤 자식은 그리나 술래잡기 이러다 내가 죽었었지. 이거 쇼츠에 영상 있으니까 그거 찾아보세요, 여러분.
블루 왜 이래?
아, 그린 개빠르네. 여기 숨어있자. 여기 이상한 박스가 있어요, 여러분. 나도 이 친구랑 같이 놀게요.
뭐야, 내 친구가 시동 끌어줬다. Thank you.
야, 그린이 보세요. 여러분, 그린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도.
도대체 10개는 어디 갔어?
10개? 어떤 애가 안 넣었어.
깜짝아.
내가 넣어버리기?
4개 남았다.
내가 넣어버리기?
이 친구 설마 몇 개가 있을까, 이 친구?
나 6개.
설마 거기 퍼플 쪽에
내가 갈게.
아니, 이 개새끼.
오케이, 살았어. 아, 계속 욕하는데.
이 사람 안 넣으려고 들어있다.
나 죽었는데?
들어왔다!
그 말이 사실이었어.
아, 나 죽었어. 아, 나 죽었어.
가!
아, 나 죽었어.
야, 문 닫아줘, 준아!
저기요.
빨리! 문 닫아!
왜 그린이랑 블루가 중앙에 같이 있었어요?
나 죽었어, 퍼플한테.
어?
나 퍼플한테 죽었어.
어?
뭔 짓을 했으면
<laughs> 에이.
앉았는데 나 갑자기 죽었어.
거기서 앉으면 죽지.
밖에 그린 있어. 아. 오케이. 이제 가자. 상자 쓰고 뛰어. 아, 여러분, 아까 전에 강아지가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그치, 그치, 아.
아, 뚝배기.
아.
이제 알아야 우리가 갖고 가지.
와. 애들이 다 죽었고, 내 화면을 보고 있어. 아, 여러분, 지금 저거 그린인데.
지금 제가 트롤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뭐야, 내가!